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레이온하고 폴리하고 혼방돼 있는 거고, 얘도 프리 사이즈로 되어 있는 거고요. 요렇게 쓰리 버튼, 쓰리 버튼으로 되어 있고 카멜 칼라, 얘도 마찬가지로 브랜드 라인 작업한 겁니다. 그래서 고급스럽게 아주 똑 떨어집니다. 그냥 원단 이 겉에 파리 간지면 그냥 샥 미끄러질 것 같아. 음. 어? 이쁜 언니 입고 있는 거는 <laughs> 어떤 걸까? 아, 엠버마님. 아. 아, 그레이를 엠버마님 여기 조춘월님이 먼저 하셨었어. 어, 먼저 하셔가지고 대답을 안 하고 계셨어가지고 제가 계속 물어본 거예요. 음, 근데 조춘월님이 한대, 엠버님.
그쪽에도 적으셨죠?
응.
조춘열님 거.
응. 조춘월님은 유, 유튜브인데.
그러니까 그쪽에도 적으셨죠?
응, 응.
예.
요 자켓 지금 요게 이제 오늘의 신상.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이 자켓도 지금 얘처럼 나갈 가격이에요. 지금 요게 네, 오만 오천 원.
예, 지금 입고 있는 치마 판매하는 거예요. 오,
오만 오천 원 사이즈 통통한 오오부터, 어, 통통 오오부터 칠칠까지 가능하세요. 양 옆에 포켓 다 있고, 이거 막주름 아니고 손주름으로 다 잡혀 있어요. 뒤에까지. 그리고 여기를 다 눌려줬기 때문에 막주름으로 막 잡은 스커트보다 훨씬 더 날씬해 보입니다. 그러면서 홀감은 크고요. 자켓, 어머, 현식님 안녕하세요.
오늘 신상 자켓 시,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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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버, 엠버님 저기, 저기. 엠버님 저기, 조춘월님께서 먼저 하셔가지고, 브라, 저기, 어, 회색은 지금 헤링본은 조춘월님께서 가, 가져가셨고, 어, 혹시 노쇼 나면 제가 연락드릴게요, 엠버님. 음.
지금, 지금 자켓이 이름이 뭐죠?
브리튼 자켓.
우리
브리튼 자켓 십일만 사천 원. 십일만 사천 원 칼라 지금 제가 입은 카멜. 이거 딱 진짜 카멜 칼라예요.
십일만 사천 원.
밝은 베이지 아니고 톤 다운, 진짜 그냥 딱 카멜. 가을하면 나오는 그 가, 대표적인 카멜 칼라 있죠? 카멜하고 곤색. 이거 근데 제가 이거 사입해 오면서 딱 보이시죠? 이 럭셔리함. 음. 진짜 얘도 똑 떨어져요. 지금 보이시죠? 똑 지금 제, 제 뒷선 완전 완벽한 핏. 얘도 칠칠까지 맞아요. 칠칠까지 맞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곤색도 한 번만 입어봐 주세요.
응, 곤색 입어볼게요. 비스키님 요 자켓? 요 자켓 칼라 지금 카멜하고 네이비하고 있고, 이거 제가 오늘 재고를 듣고 왔는데, 음, 그 재고가 떨어지면 나오는데 이 주 걸려. <laughs> 브랜드 라인 작업이어가지고 이러다가 굉장히 오래 걸린다 그랬어요. 진짜 어, 잘 빠졌네. 여기도 어깨에 패드 들어가 있고, 지금 저한테는 제 어깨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어깨 드롭돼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쓰리 버튼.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요렇게 자-, 아니면 우리 만개님은 요거는 저는 아까 제가 그거 머스타드 걔는 안 될 것 같고, 내가 이거 가방 재봐야 되겠다. 요거 요렇게 입고 어디 갔지?
벨트 있죠, 벨트. 벨트. 벨트 같은 걸로 여기 요렇게 해주셔도 이뻐요, 자켓들. 어, 우리 비스키님 카멜. 응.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괜찮거든요. 제가 요거 가단 재드려 볼게요. 얘 딱 길 가는데, 딱 지나가는데 얘가 딱 나를 잡더라고요.
아, 아,
자켓, 오늘 딱 자켓 보려고 나갔는데, 아, 딱 퀄리티 딱 마음에 들고 단가 딱 괜찮더라고. 얘도 퀄리티 대비 단가 잘 나왔어요. 이 집 거. 이거보다 못한 게 육천 원이 더 비쌌어. 어깨 사이, 아, 어깨가 작으시구나.
전날 드려야 되나? 저 채널 좀 잠깐 봐주세요.
어깨, 잠깐만. 어? 나 지금 이거 가단 재야 되는데.
네, 저 들어가.
가단이랑 어깨 재드릴게요. 근데 원단은 정말 되게 실키해요. 레이온인데 정말 실키해, 실키해. 겉에 표, 표면이. 근데 얘는 자, 재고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 얘도, 얘 가단은 오십, 잠깐만. 오십 한 삼 정도? 오십삼. 가단 오십삼 나와요. 가단 오십삼. 어깨 잠깐 재드릴게요. 비스키님 거 적어드리고, 비스키님. 브리튼이라 그랬지, 내가. 브리튼 십일만 사천 원. 이건 자동 그냥 무해되네요. 근데 카멜도 이쁘고 곤색도 이뻐요. 이거 두 가지 컬러 다 추천. 어. 예, 진짜 이거, 어우, 진짜 여기다가, 어, 내가 아까 오프닝 때 우리 이거 지금 이집, 이집 바지, 이렇게 화이트 바지, 요렇게 같이 매치하시면 진짜, 어우, 너무 깔끔, 너무 깔끔.
그러겠다. 그렇게 입으면
어, 너무 깔끔하고, 여기다 입어도 되고, 어머, 어머, 어찌했을까나. 우리 일육육, 음, 연청, 아니, 연청 저기 있냐, 밖에. 응?
그건 아닌데요. 일육육.
아, 이거 세일 바지다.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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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바지. 어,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래, 요래, 요래 입으셔도 예뻐요. 청바지에다 그냥 흰 티 하나에다가, 진짜 우리 딱 얘는 근데 골드여가지고,
지금 자켓은 십일만 사천 원이야.
봄 자켓이에요. 딱 봄 자켓이고, 봄 자켓이고, 제가 봤을 땐 유월까지? 네, 유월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얘 요렇게 걷으셔가지고 입어주셔도 이쁘거든요. 이거 여기도 풀려. 오픈돼요. 너무 이쁘다. 자켓 십일만 사천 원. 네, 자켓 십일만 사천 원. 그 다음에 진주는 이제 롱 버전으로 바뀌면서 단가가, 어, 내구성도 바뀌었고, 진주 알도 바뀌고, 이제 요거를 엮는 그 줄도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단가가 오칠로 바뀌었습니다.
진주는 다시 하얀 진주 나온대요.
그래도,
이렇게 골드 같이 해주시면 훨씬 더 이쁘죠? 요렇게 요래요래 요렇게 같이 입어주시면 예쁩니다. 예뻐요. 여기다가 우리 요거 얘네 요렇게 곤색 요 스커트 입어주셔도 예뻐요.
아, 이 스커트 진짜 간지 작살이죠.
응. 요 스커트, 요 스커트 사이즈 아주 편하게 나오는 요 같이 입어주셔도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어, 세련돼 보이게 입으시기 좋은 자켓. 응, 손질이 안 돼 있어. 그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블랙도 이렇게 지금 라인 작업 이것처럼 안에 깔끔하게 브랜드 라인 작업한 자켓으로 단가 제가 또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자켓인데 그게 지금 다려지지가 않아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그거는 소재가 그리고 레이온이야, 레이온. 자켓 소재가 레이온이어가지고 음, 걘 또 조금 더 얇아가지고 제가 조금 더 있다가 공개해드리려고 아직 안 꺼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입기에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안에다가 맨투맨 조금 아직 기모 있는 거 그런 거 같이 입고 입어주시면 괜찮을 거고, 제가 지금 아직 이제 요거 울 헤링본 이제 요거 베이지 브라운 컬러 남아있는 거, 이게 진짜 그야말로 이제 지금 딱 입을 시기예요. 이게 지금 딱 입을 자켓. 음. 이렇게 두 가지. 요게 지금 새로운 버전으로다가, 아우 너무 이쁘다 컬러. 어, 너무 이쁩니다. 오늘 주문하신 고객님들은 내일 바로 발송이 될 거예요.
여우빈이 안녕하세요.
어, 재고는 확인을 하고 왔고, 근데 제 방을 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어떻게 될지 몰라. 쟤네, 제가 이걸 하면서 물어봤을 때 몇 장 재고 주문 가능하냐 했더니 어떻게 어떻게 있다라고 말을 해줬고, 근데 그게 또 이제 저만 거래하는 게 아니니까, 어, 카멜 컬러가 정말 이게 밝게 나온 컬러가 아니어가지고 제가 보여, 비교를 해드릴게요. 지금 얘도, 얘가 베이지, 요, 요, 확실히 얘가 어둡다는 거 알겠죠? 얘 어둡고, 그 다음에 우리 야상 이거 안에 이온스 누빔 되어 있는 거, 얘도 지금 딱 입는 거죠. 얘도 어, 요런 톤. 얘네도 그냥 카멜이라고 그러는데 얘는 거의 베이지가에 가까운 거고, 요게 진짜 카멜 칼라. 응.
죄송한데 청자켓 한 번만 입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응? 스승님, 청자켓 어떤 거? M, M, 어, M, M 자켓? 잠깐만요. 요거 브리튼 자켓 가단 오십삼 나오고, 맞다, 아까 어깨 재달라 그랬지 우리 새싹님이. 어깨. 근데 어깨는 지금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저 자켓들보다 제가 입었을 때 더 길어. 어깨가 더 커요. 어깨가 좀 더 넘어가거든요 이게. 근데 사선으로 떨어져서 어깨선이 사선으로 나와서 그렇게 또 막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어깨가 거의 한 사십, 사십오에서 육 정도?
응.
사십오에서 육.
어깨가 사십오에서 사십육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일만 사천 원. 들국화님 사이즈 프리 사이즈예요. 가단 오십사. 어깨 사십오, 사십사에서 사십오 정도 나오고.